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비제이 김택환입니다. 오늘은 김택환의 나는 운영자다 맵탐험 제사 탄입니다. 자, 오늘의 김택환의 맵탐험 제사 탄 맵은요, 제가 또 나는 운영자다 맵탐험 맵을 선정했고요. 택환이가 맵을 선정했습니다. 굉장히 쉬운 맵으로 오늘 좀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김택환의 맵탐험 제사 탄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은요, 맵은 어, 해적 숨겨진 보물입니다. 이 맵에서 제가 맵탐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적 숨겨진 보물에 보시면은 이렇게 맵이 꼬르. 자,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해적 숨겨진 보물 제사 탄 맵으로 선정했고요. 이 맵에서 제가 굉장히 신기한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여러분들 이, 이 맵에서는 뭐가 있냐면, 뭐가 있냐면 처음에 시작하고요. 바로 이 사이로 들어갑니다. 사이로 들어가서 앞방향키와 오른쪽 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드르륵 하면서 들어가지거든요. 앞방향키와 오른쪽 키를, 오, 앞방향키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키만 일 초에서 한 번씩 누르면서 떼고 누르면서 떼고 누르면서 떼고 누르면서 떼면 이렇게 쭉 들어가져요. 다시 앞방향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키만 일 초, 일 초, 일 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쭉 밀고 들어가면 딱 들어가집니다. 뗐다 눌렀다 뗐다 눌렀다 해야 돼요. 앞방향키 누른 상태에서 앞방향키 누른 상태에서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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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른쪽 키만 누르고 떼고 누르고 떼고 누르고 떼고 누르고 떼고 하면 이렇게 들어가지시, 들어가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방향키 누르고 오른쪽 키 누르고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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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셔서 들어가셔서 이렇게 차를 뒤로 뺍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졌죠, 맵에. 물속에서 일단은 수영 한번 해주시고, 난야 소금쟁이, 물 위에 떠있는 소금쟁이 이런 식으로 한번 <coughs> 저기 멀리 바다도 한번 봐주시고, 여기서 끄트머리에 붙어서 이렇게 잘 보세요. 끄트머리에 붙어서, 어, 잠시만, 여기 잘 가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일단 들어가서, 아! 자, 다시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요. 자, 여기서 들어가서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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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들어가서 차를 뒤로 빼, 빼, 뺍니다. 이렇게 빼, 빼신 다음에, 자, 빼시고 여기서 이제 드리프트를 하면서 이렇게, 아씨, 자, 다시 왜 안 되지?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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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들어가 주시고, 차를 빼서 여기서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야 돼요. 드리프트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막혔죠. 그러니까 이 안으로 더 드리프트를 안으로 더 꺾어야 돼요. 그래야지 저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다시 갑니다. 자, 드르륵 해갖고 빼고 여기서 빠르게 빠르게 드리프트를 해서 꺾어요. 안, 안으로. 자, 그럼 들어갔죠? 어, 힘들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갔죠? 여기서 왼쪽으로 하면은 다시 벽 막혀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 이제 어, 그림 한번 이렇게 구경하면서 이렇게 나무 사이로 갑니다. 그러면 여기 택환이 집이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바로 택환이의 방송국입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택환이 방송국 한번 구경한 다음에 중간에 오아시스 이렇게 야자나무 한번 구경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아침에 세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각질 한 번씩 이렇게 얼굴에 딱딱딱딱 벗겨주고, 각질 벗긴 다음에 세안 한번 해주고, 얼굴 얼굴 세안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머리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한번 감아주고, 그런 다음에 물 한번 다다다다다다다 털어주고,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어 여기 옷장에 와갖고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갑니다. 옷 갈아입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출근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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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시고요. 쭉 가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또 이제 저 멀리 이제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 참 인생 힘들다. 이때까지 이십팔 년 동안 살아온 인생을 생각하면서 하루를 생각합니다. 생각을 한번 하신 다음에 쭉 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 한번 새로운 이천십칠 년 대박나자 라면서 새로운 생각을 하면서 이제 여기 길이 막혔거든요. 길이 막혔기 때문에 멋있게 여기서 스카이 다이빙을 하면서 날아갑니다. 예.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맵 탐험. 이 맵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두 번째 거 보여드리자면 쭉 갑니다. 앞으로. 앞으로 쭉 가시고, 이번에는 암벽타기 할게요. 암벽타기. 암벽타기라고 있는데 쭉 앞으로 갑니다. 쭉 앞으로 가시면 암벽타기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부서를 계속 쓰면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아씨. 자, 왼쪽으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자, 부서를 써서, 아, 안 올라가지네. 그럼 에스 쓰리에서 해야 돼요. 속도가 느려서 안 올라가. 가장 빠름에서 이건 해야 됩니다. 가장 빠름, 빠름으로 해주시고, 이게 원래라면 빠름에서, 매우 빠름에서는 순위가 팔 등일 때 가지거든요. 근데 일 등이라서 속도가 이게 더 안 나서 안 가지네요. 타임 어택으로 하실 거면 매우 빠름으로 하시고요. 아, 가장 빠름. 타임 어택으로 하실 거면 가장 빠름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매, 매우 빠른 공방에서 하실 거면 그냥 순위 한 육 등, 한 오 등, 오 등 이하로, 오 등, 육 등, 칠 등, 팔 등이면 충분히 가져요. 요렇게 부서 쓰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가셨죠? 그런 다음에 여기 쭉 가시면은 이 앞에는 그냥 뭐 없거든요. 여기는 그냥 빠져요. 여기는. 여기는 또 빠지는 구간이고 바다고요.
여기서 아까 전에 올라가셔서 어디로 가시냐면 잘 보세요. 부서를 써서 자, 갑니다. 쭉 올라가서, 아야 잠깐만, 다시 부서를 써갖고 잘 보세요. 아니, 파라곤만 되는 거 아니에요. 흑기사랑은 다 됩니다. 백기사, 흑기사, 코튼 다 돼요. 속도만 빠르면 돼요. 매우 빠르, 가장 빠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올라가. 아이씨, 엔진하면 안 되는데 이러면. <clears throat> 자, 부서를 씁니다. 쓰리, 투, 원, 부서. 그래갖고 왼쪽으로 붙어서 슈르륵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셨죠? 그런 다음에 튕겨 나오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아까 쭉 가니까 이제 빠졌었죠. 근데 여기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기 이 구간 천천히 이래갖고 암벽을 탈 수 있습니다. 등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컨트롤 잘 하셔야 돼요. 삐삐삐 안 걸리게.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오른쪽으로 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갔죠? 올라갔죠? 자, 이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여기까지 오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맵 탐험을 이렇게 암벽 등반하면서 하늘도 한번 바라보고 야자나무 꼭대기도 한번 보고 야자수가 있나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쭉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암벽 등반을 암벽 등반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coughs> 공방에서 이제 이거 하고 있으면 어, 저, 저 미친놈 뭐 하고 있냐 이러면서 막 굉장히 공방에서 이제 카타다 말고 굉장히 웃, 웃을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는 이제 끊기기 때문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정도 이제 암벽 타기를 하셨으면 앞으로 쭉 갑니다. 쭉 가셔갖고 또 뭐가, 뭐가 있냐면 또 있습니다. 이 맵에. 이 맵에 굉장히 맵 탐험이 많아요. 앞으로 쭉 가시면 이번에 맵 탐험이 아니라 약간 좀 버그를 보여드릴게요. 버그를. 버그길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순간이동을 해갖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시면은 바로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이걸 잘 타면은 한 번에 저기 넘어갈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아이고야. 수현님 어서 오시고요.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건 좀 어려워요, 이거. 여러분 성공하실 거면 이건 좀 어려워. 여러 번 시도를 해보셔야 될 거예요. 부서를 쓰고 여기서 왼쪽으로 딱 빠지듯이 이렇게 가면 요렇게 한 번에 넘어와졌죠. 근데 이게 잘 타면은 목이 안 걸리고 딱 올라가져요. 보여드릴게요. 목이 안 걸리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부서를 쓰고, 아, 빠지네 자꾸. 이거 근데 참고로 길이 인정 안 돼요. 근데 이 길이 인정되면 대박이겠다. 근데 이거 길이 인정되면 이거 대박이겠죠. <clears throat> 졸로 가봤자 근데 삐삐삐 거려요.
아, 안 되네요. 포기. 자, 아무튼 이렇게 가지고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이거 됩니다. 요까지 와줘요. 요까지, 요까지. 요까지 바로 와줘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 쭉 갑니다. 앞으로 쭉 가시면은 한 바퀴 돌죠? 근데 이, 이 보석 밑에 비밀 창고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 오른쪽으로 꺾어요. 꺾으셔갖고 아까처럼 드르륵 합니다. 여기서 아까처럼 오른쪽 앞방향키 누르고 앞방향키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키를 앞방향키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키를 일 초, 영 점 오 초에서 한 일 초 정도에서 한 번씩 떼면서 오른쪽 키만 떼면 돼요. 이렇게 걸려야 돼요. 이렇게 드르륵. 이건 좀 어려울 거예요. 아씨, 왜 안 돼? 이건 한 일 초 이상 해야겠네. 제발 해라. 반대로, 반대로. 자, 잘 안 되죠. 이거는 일 초 이상 해야 돼. 들어가. 아씨, 안 들어가죠. 이게 차가 커서 안 들어가지는 것 같아요. 여긴 들어가려면 막혔나요, 이게? 아, 이게 막혔어요, 여러분들. 이 안에 원래 들어가지거든요, 이 안에. 이 안에 딱 들어갈 수 있는데 막혔대요. 예. 뭐 아니면 여러분들 아까 전에 그 뒤로 갔듯이 하면 되죠. 아니면은 아까 전에 이렇게 그 암벽 타가지고 갈 수도 있어요. 암벽 타갖고 가면 되지, 맞지 얘들아? 채널은 가장 빠름이에요, 여기는. 자, 이렇게 슉 넘어가 주시고 여기서 암벽 타가지고, 음, <clears throat> 아까처럼 암벽 타가지고 암벽을 타자. 삐삐삐 안 거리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슉 가주시고요. 암벽을 타면서 천천히 가가지고 끝까지 가갖고 떨어지면 되겠죠? 그러면 갈 수 있습니다. 삐삐삐 안 거리게 조심하셔야 돼요. 컨트롤 잘해야 돼요. 여기서 엄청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후이! 꺾으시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아까 살포시 떨어져요. 아! 이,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딱 떨어져갖고 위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아까 저기 길을 쭉 갈 수 있어요. 쭉 갈 수 있어요. 쭉. 쭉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앞에 <coughs> 꼬린 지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좀 어려워서 여기까지 쭉 갈 수 있어요. 요 앞에까지. <clears throat> 저희 성공하면은 이까지 갈 수 있어요. 이까지. 이까지 올 수 있어요. 길이 다 연결돼 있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김택환의 맵탐험 오늘 해적 숨겨진 보물 맵이었고요. 이 맵이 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보세요. 재밌어요 진짜. 특히 일단 아까 암벽 타는 게 제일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들 암벽 타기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김택환의 맵탐험 제사 탄 해적 숨겨진 보물 맵이었고요. 제가 다음번에 좀 더 초대박 맵탐험을 또 오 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유튜브 김택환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보고 싶은 맵, 맵탐험 댓글 달아주시면 선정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여기.